안녕하세요. 스마트공입니다. 오늘도 좋은 상품 소개해 드릴게요.
열 개 이상 제품 확인 비교함. 가성비 상품평을 바탕으로 검증된 제품을 추천합니다. 시간을 아끼세요. 그냥 게이밍 모니터 이거 사세요. 삼성전자 팔십 센티미터 QHD 오디세이 G5 게이밍 모니터. 두 눈을 꽉 채운 이상적인 곡선 천알 곡률은 게임에 접속하는 순간 두 눈을 화면으로 꽉 채워줌. 첨단 기술로 완성한 이상적인 곡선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눈에 피로 없이 압도적 몰입감 경험. 최고의 게이밍을 위한 최적의 주사율. 새로운 차원의 디자인, 미래지향적인 게임 스타일 유아이를 지원함. 가격 이십팔만 구천 원. 한성컴퓨터 팔십 점 일 센티미터 full HD 리얼 백육십오 게이밍 모니터. 천오백 아의 곡률로 한눈에 들어오는 몰입감. 광시야각 브이에이의 선명한 화질 화면 왜곡 없이 뛰어난 몰입감과 눈의 편안함을 제공함. 상하좌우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는 광시야각 패널 탑재. 높은 색재현율과 정적 명암비. 세련된 디자인과 슬림 베젤 삼 면 얇은 테두리는 탁 트인 시청 화면을 제공해줍니다. 가격 이십일만 구천 원. 짧은 영상이지만 많은 제품을 비교하고 선별했습니다. 자세한 정보 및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